캠리고 1994년도고 오토 뭐 세단인가? 네. 정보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시즌이 끝나가는 시기여서 다 차를 엄청 많이 팔고 있거든요, 다들. 근데 제가 진짜 올리기 귀찮아서 미루다 미루다 검트리 하나 올렸어요. 근데 그날 연락이 온 거예요. 제가 너무 싸게 올려서 그런가요? 1100에 샀는데 1000에 사서 1100에 올렸어요. 저는 900까지 깎을 생각이었거든요. 근데 1000에 어떠냐고 하길래 좋다, 시간 어떠냐 하길래 잘 맞춰서 이제 가죠. 네, inspect하러 가는데 떨리네요. 근데 운도 좋게 이제 차를 만약에 팔게 되면 올 때는 걸어와야 되잖아요. 만나는 장소가 950m 거리에 있어요. 그래서 한 15분 정도 걸어오면 될 것 같아요. 떨리네요. 롬메와 같이 가주려고 그랬는데 얘 자고 있어요 지금. 요새 상태가 안 좋아서. 네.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이제? 네. 진짜 저렴하게 사서 잘 타고 다녔는데 아쉽네요. 바이바이.